기도하심으로 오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주셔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새겨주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하루, 하루 종일 잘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고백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시요, 또 한 분이시면서 세 분이십니다. 각각 인격을 가진 하나님이시요, 또한 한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이 삼위일체 교리에 관하여 설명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언어로 설명하기에 가장 난해한 교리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입니다. 다음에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자세히 한번 성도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관한 교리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랑으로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었는지를 함께 나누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랑에 관하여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우리가 사랑을 통하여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12절 말씀은 하나님과 사랑에 관하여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12절 말씀을 제가 해석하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앞서 들었던 찬양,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라고 하는 고백처럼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의 삶 가운데, 관계 가운데 하나님이 이미 계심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은 사랑 안에서 성령님과 하나님에 관하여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제가 또 해석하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앞서 말씀을 통해 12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랑을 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됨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사랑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 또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분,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분, 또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서 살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성령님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14절, 15절 말씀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하여 선포합니다. 제가 또 해석하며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 그것을 증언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요한이죠. 사도들은 자기들이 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예수님이 바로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시인하는 사람 마음 가운데 이미 계신 것입니다. 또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이미 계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안에 있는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를 믿는 사람, 예수님의 부활과 그분이 주신 구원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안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12절 말씀, 13절 말씀, 14, 15절 말씀을 함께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며 살아간다는 것은 곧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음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붙들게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더불어 사랑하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손을 맞잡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너도 이리 와서 우리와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자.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함께 참여하게 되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더불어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알수록, 성령님을 깊이 알수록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그분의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게 되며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기 소망합니다. 이 땅에 아들을 보내주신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과 그 뜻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 사랑에 반응해서 진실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겉으로만 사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내 앞에 있는 이웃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며 그 가운데서 사랑을 결단하며 사랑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사랑을 결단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이들이 우리 앞에 여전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사랑하고 이해하고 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비록 그 사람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내 마음을 상하게 할지라도 우리가 먼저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덮어주고 그 사람과 더불어 하나님과의 교제를 깊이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심을 충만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